대구 경북 대표 시사 프로그램 강수영의 이바구 곧 시작합니다.
명태균 때문에 온 나라가 시끄럽습니다. 애초 왜 이런 사람에게 국민의힘 여러 기라성 같은 정치인들이 이렇게 휘둘리나 의문이죠. 명태균의 무기는 여론조사였습니다. 여론조사에서 누군가가 어우 많이 앞서간다, 일 위다 이런 게 나오는 순간 그 정치인은 순풍을 탄다는 것을 마치 달콤한 마약처럼 팔았던 거죠. 명태균은 심지어 이렇게 말했습니다. 대통령을 만드는 게 제일 쉽다. 이야, 우리 국민성 유행 좋아하고 대세 좋아하고 남들 눈치 잘 보는 흐름 잘 타고 가는 이런 걸 기가 막히게 이용한 것이 바로 명태균이고, 이 마약을 취하려고 했던 것이 바로 국민의힘 유력 정치인들 아니었을까요? 이런 사람이 득세하지 않으려면 우리 각자가 더 많이 공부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. 강변의 변론이었습니다.